제가 지난 십이일에 있었던 권영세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때 권영세 후보에게 대북 정책에서 이어달리기 정책을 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김정은과 제일 많이 만났던 문재인 대통령 같은 사람도 윤석열 대통령이 대북 특사 역할을 맡기실 수 있느냐라고 질의했습니다. 그러자 권영세 후보자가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충분히 검토할 만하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때 당시 제 질의의 요점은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 강조하는 협치, 신용과 원칙에 근거한 대북정책과 권영세 장관이 말하는 대북정책에서의 이어달리기, 이 스펙트럼이 과연 어디까지인지를 살펴보려는 취지였습니다. 지금까지 보수든 진보 정권이든 대북 특사 선임 시 대북 정책의 연관성이나 전문성에는 관계없이 대통령의 최측근이 선발되고 그 측근은 특사 경영을 해가지고 평양 한번 갔다 오면 그것을 자기 국내의 정치적 자산으로 활용하는 것이 관행처럼 되어왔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를 답습하지 말고 대통령 특사의 폭을 전문성도 있고 또 지난 시기 북한을 다니면서 북한 지도부와 접촉 경험도 있는 그런 정치 원로 또는 국제적으로 명망이 있는 그런 폭넓은 활동 경험을 쌓은 유력 인사들은 넓혀나가야 한다. 이것이 제 진리의 질문에 담긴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문재인 대통령은 물론 당대표 시절 북한을 다녀왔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또 반기문 사무총장과 같은 이런 분들도 특사로 고려해 볼 수 있다. 이런 취지로 제가 질의를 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누가 대북 특사로 가든 그가 아무리 유력한 명망가라고 할지라도 또 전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대통령 특사는 어디까지나 대통령의 뜻을 상대방에 전하는 메신저이지 특사 마음대로 북한과 협상하고 뭘 합의하는 이런 사람은 아닙니다. 설사 문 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의 특사로 선임되더라도 그는 철저하게 윤석열 대통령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문재인 전 대통령은 특사로 선임돼서도 안 되고 또 문재인 대통령 자체가 스스로 특사를 수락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일부 분들은 아무리 사정이 그렇다고도 윤석열 정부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대북 특사로 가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분노하고 걱정하시는데 저도 그분들의 충정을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가 지난 오 년간 보여준 굴종적 대북 정책을 생각하면 정말 많은 국민들이 치를 떨고 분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제가 얼마나 강력하게 투쟁하고 비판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질의를 한 까닭은 윤석열 대통령은 시정연설에서 공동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손을 잡았던 처칠과 애틀리의 파트너십이 우리에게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우리 내부의 사회적 대통합과 협치의 정신은 대북정책을 추진하는 데서도 발휘돼야 합니다. 대북정책을 놓고 우리 내부에서 보수와 진보, 여가, 야가 계속 갈등하고 첨예하게 대립하고 싸운다면 김정은 정권만 좋아할 것 믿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저에게 빨갱이, 이중간첩이라고 하시던 분들, 저의 저 사무실 바깥에 와서 항의하시고 데모를 하시고 하던 분들의 모습도 모두 우국충정의 마음에서 나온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의 질의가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들지 않고 또 다소 거칠었고 그래서 저의 질의가 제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지 못했다면 그것은 저의 불찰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충고를 명심하고 이번 일을 교훈으로 삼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저 태영호를 계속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오늘 후보자님께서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은 기본적으로 이어달리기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 에이비엠, Anything but Moon처럼 전 정부 이것을 완전히 무시하고 새롭게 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북한의 대통령 특사를 파견하는 방안도 고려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대단히 매우 이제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후보자님도 아시겠지만 이 국제적으로 보면 퇴임한 전직 총리나 수반 또 대통령들 이런 원로들을 이제 현직 정부가 잘 활용해서 기후변화라든가 뭐 중동 문제라든가 이런 데 특사로 보내가지고 활용도 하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클린턴이나 카터와 같은 전직 대통령들이 북한을 방문해서 핵위기도 중재하고 격리돼 있던 자기 국민도 데려오고 이렇게 일정한 역할을 계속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좀 아쉬운 점은요, 역대 대통령들이 말로가 좋지 않았습니다. 정권을 잡으면 그저 무턱대고 anything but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로 훌려왔고, 김대중 대통령의 경우에도 국제적으로 노벨상까지 수여해서 남북관계에서 응당한 역할을 할 수 있었을 이런 환경이 조성됐는데 뭐 대북 송금 사건 같은 게 터지면서 이제 하실 수 있는 이런 역할을 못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 대목에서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라고 들여다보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보면 이 북한과의 비밀 접촉, 또 이 북한 방문, 뭐 여기 우리 존경하는 윤건영 의원님도 앉아 계시지만 이걸 누가 하느냐 이러면 그 사람이 바로 대통령의 측근이다. 이게 상당히 오랫동안 관행으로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런 관행에서 좀 벗어나서 전직 대통령들이나 또 우리 반기문 사무총장님과 같으신 이런 원로분들이 남북관계에서 일정한 역할을 주어서 그들도 우리도 또 선진국들의 이런 정치 문화를 따라가야 되지 않겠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제가 그래서 오늘 좀 단도직입적으로 좀 한 가지만 좀 물어보겠습니다. 이어달리기 한다, 이걸 좀 보여주는 의미에서 김정은과 그래도 제일 많이 만나셨던 직전 대통령인 문재인 대통령 같은 분한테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북 특사 역할 같은 거 이런 거 맡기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혼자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확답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제가 제가 그 드릴 수 있는 한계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충분히 검토할 만하다.
장관 후보자님의 생각은? 네,
예, 그런 말씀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그 뭐 자원도 별로 없고 그 이 사람이 가장 중요한 나라입니다.
예,
그리고 그 사람 중에서 특히 여러 가지 경험을 가지신 분들을 계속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건 남북 관계에 있어서도 그 부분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말씀하신 전직 수반이라든지 전 그 수반급인 반기문 사무총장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그 남북 관계의 어떤 개선, 남북 관 어, 북한의 비핵화 문제에서 역할을 하실 수 있다면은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도 이제 아주 좋은 말씀하셨는데 좀 윤석열 정부 시대에는 이거 남북관계는 최측근들이 한다. 또 그 사람이 남북관계하는 거 보면 외부에서 저 사람이 측근이네. 이런 오래된 이 정치적 관행을 좀 깨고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당대표로서 북한에 다녀왔던 박근혜 전 대통령, 또 이제 북한에서 아주 존경받고 계시는 반기문 사무총장과 같은 이런 분들, 이렇게 대북 특사 이렇게 선정할 때 좀 현직에 있는 분들은 좀 약간 뒤로 물러나고 이렇게 정치 원로들을 좀 활용하는 이런 새로운 좀 이 정치 문화 이런 걸 좀 이 윤석열 정부 시대에서는 좀 해주십사 하고, 특히 거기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실 후보자님께서 이런 문제가 청와대에서 저, 저 대통령 집무실에서 논의된다면 좀 특사 선정도 이렇게 좀 범위를 넓혀서 예. 좀 한번 해주십사 하라고 제가 여쭤봤습니다.
우선 제가 임명이 되더라도 그 앞에 앞, 너무 앞장설 생각 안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많이 좀 고려해 주십시오. 예.